이분 같은 케이스는 여기가 지금 띠, 띠, 띠 뭔지 알겠죠? 골이 없는 거야. 골이. 골 없어. 그냥 평지 만들어놨어. 평지. 아, 이론적으로는 뿌리가 이까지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, 근데 물은 어떻게 할래요? 물은 어 위에서 뿌리가 더 놓을 수 있겠다는 인정을 해. 근데 밑으로 들어가는 뿌리는 어떻게 할래요? 그 뿌리는 물을 따라 움직입니다. 근데 여기 여기 호수 한 개 가지고 물을 밑에까지 내릴 수 있냐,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지. 자, 결론은 결론은 봅시다. <laughs> 해봐야 알지. 해봐야 알지. 자, 그게 결론이고, 저는 여러분들이 잘 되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. 그게 뭐냐면 면적 대비 수량과 고민할까, 그게 해답이에요. 응? 자, 참외농사의 해답은 십 미터 하우스 천이백, 천삼백이 아니에요. 충분히 더 갈 수 있습니다. 어, 충분히 천삼백, 천오백, 천팔백, 이천만 원까지, 그리고 정점 이천오백도 있다. 거기까지 가는 그 여정을 나는 어떤 식으로 쓰겠다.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천까지 갈 수 있다면 하세요. 근데 나는 이렇게 해서 이천까지 못 간다고 봅니다. 음, 이상입니다. 그래도 하나의 가정이야. 해봐, 해, 해봐. 난 인구 좋아해요. 근데 전동을 이렇게 해서는 안 돼. 데이터니까 내 동만 해보고 또 판단해요. 그럼 되지. 이상입니다.